약간 전문용어 들어가겠습니다.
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아마 첫 회의인데 간략하게 소개라도 하고 하는 게 어떨까요?
안녕하세요. 삼성전자 경제입니다. 얼마 전까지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대표였고요. 지금은
제2호 새정부 AI 정책 투자 방향, 그리고 제3호 부처별 현장 수요자 중심 2026년도 R&D 추진 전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1호 안건이
지금부터 2026년 국가연구개발사업 예산 배분 조정안이자 새 정부의 R&D 비전을 담은 이재명 정부의
그런 큰 과제를 만들었을 때 기업으로 치면 최고
체계입니다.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한 70%까지도 수입의 실수.
양질의 특허를
그 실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큰 문제가 되지 않은 과제.
기초과학은 역시 안정성과 지속성이 중요하다.
네.
그런 two track으로 계속적으로
우선 AI로 대한민국의 진짜 성장과 재도약을 이끌 수 있도록 범국가적인 AI 대전환 기반 마련.
우리가 이제 그 외국에서 좋은 인력을 갖고 와야 되는 부분도 있고, 특히 요즘 K컬처, K-팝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로 오려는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특히
이제 사람들이 연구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하드웨어 같은 것들이 포함되면 좋겠다는 얘기.
네.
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
제3호 안건이 부처별 현장 수요자 중심의 2026년도 R&D 추진 전략 보고가 있습니다.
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서 민간 기업의 투자 여력은 감소하고 정부 R&D 생산성 또한 저조한 가운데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성장 동력 발굴이 시급한 상황입니다.
기업과 지역이 고루 잘 사는 모두의 혁신 성장을 견인하겠습니다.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혁신하도록 우수 기업 연구소를 키우고 한국판 엔비디아가 출현 가능토록 하겠습니다.
등 첨단 재생의료 기술 개발과 함께 항암 백신 등 초격차 기술 확보를 위한 도전적 연구에 투자하겠습니다. 27쪽입니다. 셋째, AI 기반으로 의료를 혁신하겠습니다.
저는 좀 정부가 끌고 가거나 혹은 전문가들이 끌어줘야 될 영역들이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보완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. 두 번째는 중소기업들이 스스로 연구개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출연연에
국가와 국민의 관점에서는 국방 R&D가 국가 산업 발전 및 수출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확장성을 요구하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 기술을 국방에서 활용하기 위한 민간 참
익숙해왔기 때문에 이 제도 뿐만 아니라
우리가 이 시대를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나중에 그래도
및 스마트 시티라는 개념으로
이 기술의 어떤 보다 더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.
이건 지방 공모 사업으로 적어도 처음에 한두 개 정도 해보면서.
그런 게 없어져서 좋은 점이 있는데 대신에 이제 그게 없어지는.
여러분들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2시간이 됐는데 우리 아마 관련 부처에서도 여러분들이 오늘 제시해 주신 안이나 뭐 의견이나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빈말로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과학기술에 투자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해야 그 나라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건 역사적 교훈이기 때문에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과학기술 분야에 지원하고 투자할 생각입니다. 자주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